안녕하세요. 리베르테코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온라인 집들이를 하려 하는데요. 곳곳이 저희 손길이 묻어있는 셀프 인테리어 공간인데 그 공간들 보여드리며 전체적인 구성을 소개드리려 해요. 공간들 하나씩 소개드렸는데 사실 전체적인 조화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어요. 거의 제가 혼자 했을 정도로 정말 쉬운 것들이니 꼭 한번 시작해보세요. 작은 노력으로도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어 정말 뿌듯하답니다. 영상 속 셀프 인테리어와 스타일링 제품들 정보 최대한 많은 정보 소개드리려 준비했으니 재밌게 봐주세요. 중문과 들어오자마자 이 패널 그리고 그 옆 화장실 문까지 제가 직접 셀프 인테리어 했어요. 셀프 페인팅과 액세서리들로 부착하여 꾸몄어요. 문은 wainscoting을 붙여주고 페인팅하고 조개 후크를 붙여주었습니다. 뒤로 돌아 복도 쪽을 보면 이쪽도 페인팅과 몰딩을 붙여 꾸며주었는데요. 역시 셀프로 완성했습니다. 유럽 복도 느낌이 나서 저는 매우 만족스러워요. 반으로 구획을 나누어 페인팅을 해주고 허리 몰딩을 구매하여 붙여주었어요. 복도를 따라 들어오면 정면에 노란 방문이 보이고 왼쪽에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은 직부등을 downlight로 교체, 그리고 실링 팬 설치는 전문가에 요청하여 시공하였어요. 거실 이 배치 구조가 좀 생소하실 텐데요. 일반적으로 한국 아파트에서 하는 벽면 쪽 소파, 아트 월 쪽 TV 구조는 아닙니다. 약 80cm 정도 동선이 확보되면 이 구조가 가능한데요. 일반 30평대 아파트에서도 평균 가로가 3300 정도 되니 TV를 TV 스탠드에 거치하여 거실에 대각선으로 놓아주면 가능합니다. 이 구조가 공간을 분리하여 공간이 더 생겨나고 라운지 같은 느낌을 주어 아늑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서 좋아요. 거실 벽면도 투톤으로 셀프 페인팅을 해주었어요. 아트 월 쪽 고민이 많았는데요. 합판을 댈까 벽지를 발라볼까 하다가 가성비로 페인팅을 해주었는데 진작 할 걸 그랬다고 후회했어요. 아트 월 고민 중이시라면 페인팅 추천드려요. 그리고 소품들로 마무리.
거실 맞은편에는 주방과 다이닝 룸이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 다이닝 룸인데요. 카페 같은 공간으로 만들고 싶었어요. 벽면은 벽지가 아니라 직접 페인팅으로 만든 셀프인테리어 벽면입니다. 페인팅으로 스트라이프를 만들어주고 MDF를 주문하여 중간 허리에 붙여주었어요. 식탁 펜던트 조명도 직접 교체해주고 있는데요. 이거 진짜 쉬워요. 그리고 교체 전후로 분위기가 확 달라지고요. 조명 교체법은 지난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이닝 룸 옆에 포카리 주방이 있습니다. 이 주방도 역시 셀프 페인팅으로 셀프인테리어 해주었어요. 상판은 자재를 구매하여 전문가 요청 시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식기세척기가 메탈 컬러였는데 시트지를 붙여주었고 그 위에 자석 타이머를 붙여 빈티지 오븐 느낌이 나게 스타일링 해주었어요. 노란 방문을 열고 들어가면 부부 침실이 나옵니다. 벽면에 벽난로형 가구를 배치하고 앤틱 빈티지 소품으로 꾸며주었어요. 그 맞은편에는 거울을 놓아 개방감을 주었습니다. 문과 벽도 셀프 페인팅으로 컬러감을 주었고 이 녹색 가구는 스크래치가 잔뜩 난 가구를 페인팅을 해서 새 가구처럼 만들어 주었어요. 베개 커버 교체는 큰 비용 아닌데 분위기를 확 변화시킬 수 있어서 침실 변화 주기에 좋아요. 침실에는 작은 베란다가 있는데요. 세탁실로 사용하는 작은 베란다라서 그냥 방치해뒀었는데 데크 타일을 깔아 야외 카페처럼 꾸며주었더니 공간이 하나 더 생겨나고 아이들도 예쁘다고 참 좋아하더라고요.
복도 쪽으로 따라가면 첫 번째로 나오는 방이 아이들 침실입니다. 저희 집 아이들은 초등학교 저학년 여아들이에요. 처음에는 키즈방으로 꾸몄다가 최근에 사랑스러운 여자아이들 방으로 바꿔주었어요. 역시 벽은 투톤으로 셀프페인팅 해주었고 사랑스러운 솜사탕 컬러의 침구로 꾸며주었어요. 이 제품 참 소개드리고 싶은데요. 격자 창문을 만들 수 있는 키트로 나왔더라고요. 어설프지 않고 꽤 괜찮은데 가격도 정말 좋아요. 제가 구매할 땐 낱개로 판매도 했던 것 같은데 이 두 창 하는데 한 개에서 두 세트면 가능하거든요. 현재론 낱개로는 판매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아이들 침실을 나와 그 옆방으로 가면 아이들 공부방이 나옵니다. 공부방이라서 차분하고 톤 다운된 그린과 블루 컬러를 메인으로 꾸며주었어요. 포인트 벽은 톤 다운된 그린, 그리고 붙박이 책장과 옷장은 블루로 페인팅해 주었습니다. 옷장에는 이케아 손잡이를 달아주었는데요. 훨씬 감각적인 가구로 바뀌었어요. 방 안쪽에서 볼 때 복도, 중문, 그리고 벽과 붙박이장 컬러감이 조화롭고 따뜻한 느낌이 들어 좋더라고요. 처음 입주 시 before 사진들이에요. 차갑고 삭막하게 느껴집니다. 그냥 따뜻한 느낌의 집으로 꾸미고 싶었어요. 그런데 인테리어 비용은 너무 부담스럽고 가족들과 셀프 인테리어 하면서 홈스타일링 하면서 취미도 생긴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다른 사람 집 스타일링까지 하게 되었는데요. 참 재밌네요. 다음 주는 저희 집이 아닌 다른 집으로 집을 꾸며주러 갑니다. 그리고 이번 주말은 크리스마스 인테리어를 해보려고 해요. 다음 영상에서 크리스마스 인테리어 소개드려 볼게요. 오늘도 귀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매주 목요일 업로드됩니다.